닭떡볶이 하나 두 명.
여기는 인원수대로 시키는 양이 정해져 있는 거 알지? 몰라? 저기 써 있잖아.
아, 여기 2명 1인분 주문하세요 써있네.
어,
여기 저 집에
2명 1인분, 3명 2인분. 변아, 김통 봐봐. 어마어마하지, 김통이.
참기름.
자기 이름도. 이거 1리터 아니야?
여기는 사리를 좀 넣어야 되는 가격이지 않아? 너무 국물이 많아서?
라면 쫄면사리 달라고 하면 갖다 줄 거야. 이게 가격.
아니, 하나만 먹자.
이거 쫄면사리가 나나.
라면 사리로 하자. 여기 라면 사리도 맛있어.
쫄면사리가 나.
여기도 거기 1,000원 국밥 먹지 않아?
어? 어. <laughs> 혼날 수 있어.
아니, 이거를 가져가지 그러면은 달라고 한다고 나.
아, 직접 가져가지고 왜 달라고 말하냐고?
늦가지고?
어, 너?
무서워, 여기. 처음 온 사람들은 많이 힘들겠어.
<laughs>
좀 다녀본 사람들은 알아서 자기가 이제 갖다 먹는데, 처음 온 사람들은 이거 달라 저거 달라 하면은, 이거 완전 여기서 먹는 가격이야.
아, 그치, 바쁜데. 분명히 저기 써있잖아. 다 셀프라고. 주방에서 그냥 가져가라고. 별표 양쪽으로 하나씩 붙여져 있네. 그래서 여기 다 써있잖아. 주방에서 가져가세요. 저렇게 적어놔도 사람들은 말 안 따른다니까. 아, 맛있어?
맛있네. <laughs>
30km를 달려온 보람 있어?
아까 이거 끓이는 거 보니까 프라이팬에 떡을 다 담아놔.
음,
냉장고에서 그냥 꺼내. 다 담아놓은 이 프라이팬을 다 꺼내. 그래서 양념 주방에 부어다가 가져가는 거야. 아예 후라이팬에다 담아놔.
좀 더 졸이면 맛있을 것 같아. 그냥 아니면 이 국물하고 같이 이렇게 먹던가. 되게 맛있어. 아, 하나씩 먹지 말고 팁을 줄게.
음.
한꺼번에 더. 식어야 뜨거워서 못 먹어.
닭살이 엄청 큰다.
어, 되게 많이 들어있어. 엄청 많이 들어있어. 한 번에 꼭 한 번에 시키셔야 돼. 음, 고구마.
고구마? 고구마도 큼직큼직해.
다 익었어. 단가 안 단가만 먹어봐. 맛있어.
아, 양이 부담이 먹기 적당하다, 그죠? 부담스럽지 않고. 아니, 테이블 회전율이 좋지가 않아서 진짜 많이 기다리겠다, 주말에.
워낙 양이 많으니까 <clears throat> 오래 먹겠어.
음, 음,
보니까 와가지고 술 한 잔씩 하고 먹으면
음.
밥을 이 정도에서 하나 비비자. 조금
그럴까? 아,
공깃밥 하나 가져간다고 말하면 화날 것 같아서 그냥 가지고 <laughs> 그냥 들고 어, 먹어보겠습니다.
어, 그냥 갖고 와, 여기는. 그냥 계산할 때만 말하면 돼. 어, 와, 왕, 공.
이 김이 이렇게 해서 파는 게 있나 봐. 되게 맛있네. 맛있네. 더 뿌려줘. 어, 살짝 맛만 봐봐. 맛있어.
음, 음, 어.
맛있지? 보기보다 맛있지?
이렇게 진짜 한 끼 먹으면 든든하겠다, 그치?
음,
고기도 먹고, 떡도 먹고, 밥도 먹고.
여기는 배고플 때 와야 돼.
대학생들 좋겠네, 근처에. 홍익대학교, 뭐 고려대학교. 알뜰하게 해서 이 부분이 제일 맛있어. 그냥 먹어볼래? 음. 3, 4도 그거 가지고 다 필요 없어.
끝. 고맙습니다.
닭떡볶이랑 공깃밥이랑 쫄면 쏘세요.
잘 먹었습니다. 와, 잘 먹었다.
시원한 콜라 한 잔 때리고 싶어.
좀만 더 가까웠으면 더 자주 올 텐데, 그지? 다시 또 오고 생각날 것 같아.
이제 뭐, 한 번 먹었으면 됐어.
그래?
응.
쿨하네.